화팅고고입니다. 오래 사용한 싱크대 문짝입니다. 문짝이 MDF로 되어 있어 밑부분이 물에 불어 보기가 안 좋습니다. 곳곳에 지저분한 부분도 보입니다. 위 문짝은 물에 불은 자국은 없으나 같이 교체하려고 합니다. 원목은 10개, 문짝 재단 포함 71,000원 들었습니다. 단단한 아카시아 원목입니다. 택배로 받았는데 조금 흠집이 보입니다. 35mm 경첩 구멍을 가이드를 이용해 뚫어줍니다. 가이드는 알리에서 2만원 정도에 샀습니다. 경첩이 들어가나 확인해 봅니다. 손잡이를 별도로 달지 않고 윗부분을 갈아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10cm 정도를 45 각도로 그라인더로 갈아주었습니다. 굵은 사포로 1차 갈아주고 부드러운 사포로 마무리해줍니다.
에어로 깨끗이 닦아줍니다. 칠하기 쉬운 수성 바니쉬입니다. 골고루 잘 펴서 발라줍니다. 수성 바니쉬 4리터 2만원 정도의 양으로 5분의 1 정도 사용하였습니다. 한번 칠한 상태입니다. 처음 칠한 건 다 말랐습니다. 부드러운 사포로 다시 한번 갈아줍니다. 결오름 현상으로 지우개 똥 같은 게 보입니다. 사포질, 바니쉬질, 건조, 이 과정을 3번 해주었습니다. 작업 시간은 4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3번 과정을 마친 상태입니다. 색상이 좀 진해졌습니다. 경첩을 달아줍니다.
밑판도 바꾸었으면 좋았을 텐데 후회해 봅니다. 댐퍼 경첩으로 문이 천천히 닫힙니다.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